초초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좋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대중교통 배웠죠? 그래서 버스, 지하철, 이런 뭐 택시 이런 것들을 이용할 때 아주 쓸 수 있는 표현들을 모아놨었죠. 그래서 여기서의 비용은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몇 번 버스 타야 돼요? 그리고 뭐 이런 과정에서 어디로 가야 돼요? 이런 표현들 여러분들 걸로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상황이 생길 때 여러분들이 영어가 툭 나오는 자기 모습 보고 오, 늘었네 라는 그 기쁨을 꼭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여러분들이 대중교통을 타고 딱 도착했을 때 눈앞에 딱 그 목적지가 보이면 좋겠으나 보통 조금이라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영어로 이제 질문을 해야 되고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들었을 때 아 하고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컨텐츠를 모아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컨텐츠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이 수업을 듣고 나서 학생분들이 저 써먹었어요 라는 카톡을 받곤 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막 외국인이 다가오면 sorry I can't 하면서 막 도망갔는데 아, 이제는 써먹었다고 이렇게 연락이 오곤 합니다. 이 일이 그 친구들에게만 아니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기적 같은 일이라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 수업에서는 여러분들과 조금 더 심화된 과정, 심화된 표현을 해볼 건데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이 코너로 돌아가시면 돼요. 아니면 세 번째 코너에서 도세요. 아니면 뭐 블럭 끝에 있어요. 중간에 있어요. 이런 표현들은 수업 시간에 더 입으로 연습할 것이고 이 영상을 통해서는 세 가지를 제가 문장을 뽑아왔습니다. 첫 번째 한번 가볼까요? 첫 번째는 저 초행길인데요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습하시면서 아셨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I am. 그쵸? 아마 대부분 친구들은 new 라고 했을 겁니다. 선생님 이거 틀린 거예요? 틀린 건 아니지만 정확히 알아야 될 부분이 있어서 잠깐 멈출 겁니다. New 하는 그 new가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한데? 라고 하는 그게 바로 영국식 발음이었다는 거예요. 우린 보통 미국식 영어를 많이 알고 있는데 이렇게 간혹 영국식이었구나 라고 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New. 이게 영국식 그쵸? 미국식은 new라고 합니다. New. 그러면 미국, 영국 하면 이제 문장이 좀 달라지겠죠? 미국, I'm new here. I'm new here. 영국, I'm new here. I'm new here. 이 영국식 발음할 때 정확히 해야 돼요. 아니면 I'm you here, you here인 줄 알아요? 그래서 그러시면 안 되고 I'm new here, I'm new here, I'm new here, I'm new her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두 번째는 뭐냐면요. 아, 그렇게까지도 안 멀어요 라는 표현 기억나요? <laughs> Not that far from here. Not that far from here 이라는 문장인데요. From here 이건 좀 익숙하죠? 여기에서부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that입니다. That을 빼고 해볼까요? Not far from here. 문장이 틀린 건 아니죠? 뭐예요? 멀지 않아요 라는 거예요. 비싸지 않아요. 그럼 뭐예요? Not that 이렇게 입에 넣는 거가 조금 익숙하지 않겠지만 우선 that을 빼고 해볼까요? 그러면? 그럼 뭐예요? Not expensiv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키 크지 않아요? 그러면 not tall 이렇게 하면 돼요. That을 넣으면 뭘까요? 그렇게까지는 이렇게 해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직방 같은 걸로 혹시 집을 구해보신 적 있나요? 저는 1, 2년마다 이렇게 구해보는데 사진만큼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그렇게 크지 않네 라고 하고 싶어요. 그럼 뭐예요? Not, 그쵸? 여기다가 that을 넣으면 더 좋아요. Not that 큰, big 해도 되고 huge 해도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not that a big room 이렇게 해요. Not that a huge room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래서 그만큼 그렇게까지, 그래서 not that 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까지는 키 크진 않던데 not that tall. 문장으로 하면 he's not that tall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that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렇게까지는 이에요. 그럼 그렇게까지는 비싸진 않던데 its를 넣으면 완벽하고 없이도 말해요. Not that expensive. Not that expensive. 그렇게 싸진 않던데 not that cheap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That이라는 게 되게 유용하거든요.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영어를 배울 때 좀 익숙하지 않았던 거라서 옛날에 실수했었어요.
저는 시간이 좀 있었던 상황이었고 길을 가다가 외국인이 "Excuse me, 저 여기 어디 가요?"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도 있고 뭔가 외국인 친구 사귀어볼까 해가지고 내가 데려다 줄게 라는 말을 하고 싶었죠. 그래서 저는 그때 follow me 막 이랬어요. 한번 해볼까요? Follow me. 왜 손을 이렇게 한다면 야, 따라와 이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follow me 이렇게 했던 게 무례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때 쓰는 게 뭐예요? 그쵸? Let에 대해서 오늘은 배워볼 건데요. 손 써볼게요. Let, let. 뭔가 허락해달라는 거예요. Let me 걷게 해달라요. 걷게 해주세요. Walk. Let me walk. Let me walk. 당신과요? With you. Let me walk with you. Let me walk with you. 우리 let에 대해서 많이 알죠? 예를 들면 자기소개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 me introduce myself. 틀린 건 아닌데 사실 이게 의역된 거예요. Let 허락해주세요. Me 제가 introduce 소개하게요. Myself 내 스스로를 소개하게 좀 허락해주세요예요. 그래서 이런 팁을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나중에 영어로 인터뷰했을 때 Hi, let me introduce myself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대요. 왜냐하면 인터뷰라는 건 당신을 고용하고 싶은 마음에서 불렀고 당신이 누군지가 더 궁금해서 불렀던 장소이기 때문에 굳이 저 자기소개 좀 하게 허락해 주세요 라는 그런 뉘앙스가 안 맞다는 거예요. 그냥 그럴 때 Hi, how are you? 이렇게 그냥 평소 인사처럼 하시는 게 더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let에 대해서 또 뭐가 있을까요? 한 벌써 5, 6년 전인 것 같은데 저는 되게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하나 있거든요. 나나나 나나나 <laughs> Let it go, let it go 하는 거 있죠. Let 해볼까요? Let it. 표현할 수 없지만 문맥상 상황이겠죠? Let go. Go가 혹시 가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조금 아쉽습니다. Go의 본질은 진행입니다. 이거는 번외지만 잠깐 해보면 오랜만에 만난 친구한테 Hey, how is it going? 이렇게 묻죠. 저는 이게 너무 어려웠어요. 왜냐면 go는 가다 아닌가? 어떻게 가는 거 물어보는 건가? 이렇게 했는데 안부로 인사라고 하길래 이게 뭐야? 라고 했어요. 근데 go에 대한 본질을 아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How? 어떻게? Is it? 물어보는 거고 going 진행돼. 너 공부하고 있다며. 공부는 잘 돼. 너 취업했다며. 취업은 잘 돼. 진행돼가 이렇게.
그래서 go의 본질은 진행이에요. 그래서 let it go 한 뭐예요? 허락해 주세요. It 상황을 go. 지금 이 진행되게 그대로 놔두세요예요. 왜냐면 엘사가 이제 원래 왕국을 벗어나고 자기 멋대로, 그러니까 뭔가 그렇다고 막 어디 멀리 가는 것보다 그냥 자기 자신답게 살고 싶어서 벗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상황을 그냥 허락해줘. Let it go 하죠. 그리고 옛날 노래인데 이제 음문을 아마 여러분들이 듣자마자 아실 거예요. <laughs> 아, 아시면 좋겠구나. 한번 해볼게요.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노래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것도 한번 해석해 볼까요? Be가 뭐예요? Be. 그렇죠. 목이 갑자기 메인데요. Be는 존재와 상태를 말해요. <clears throat> 예를 들면 Where are you? 나 여기 있어. I'm here 하죠. I am here. 나는 존재해. 여기, 여기 있다고. 이렇게요. 두 번째, 뭔가 상태를 말한다고 했죠. 나 행복해. 그 뭐예요? I am happy. 나의 상태는 행복함. 이렇게 문장이 되듯이. 그래서 be의 본질은 그쵸, 존재와 상태예요. 그러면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이게 뭘까요? 그쵸, 허락해주세요. 상황을 be 그대로 놔둬주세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사춘기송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버려둬, 내버려둬, 내버려둬. <laughs> 그래서 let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Let이 뭐예요? 허락해주세요예요. 그래서 let me, 나를 허락해주세요. Walk, 걷게요. With you. 그쵸? 당신과 함께 걷게 해주세요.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모셔다 드릴게요. 이런 문장으로 의역까지 됩니다. 자, 제가 요즘 이제 시도하고 있는 게 이제 이 영상을 한 번도 쉬지 않고 원테이크로 찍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뭔가 말실수가 있더라도 좀 그래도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 영상까지도 벌써 10번 넘게 찍어봤는데 그런 과정으로 그나마 좀 나아진 건데 앞으로도 더 나아지겠죠. 여러분들의 영어도 똑같을 겁니다. 많이 실패하셔야 성공을 할 거고 그 실패에 대한 정의 민호쌤이 말씀해 주신 거 잊지 않으셨죠? 원장 선생님이 해주셨던 말, 실력이 느는 패턴이라는 그 말을 꼭 기억해 주시면서 실력이 드는, 그쵸? 실력이 느는 과정이니까 응원합니다. 오늘도. <laughs> 안녕, 또 만나요. 고마워요. 봐줘서 끝까지. <laughs>